난 널 사랑해. 그래서 난 널 행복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 청첩장 연출의 금잔디, 나의 소환, 남자친구 이 번 만나봤다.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청첩장을 연출한 금잔디 나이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한 그의 올해 나이는 마흔두 세다. 이날 방송에서 그는 나이가 두 살 더 많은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절친으로 등장했다. 특히 두 사람의 이름이 적힌 결혼 청첩장 연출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아직 미혼인 금잔디는 대학 다닐 때 미팅을 한 번도 안 해봤다며 남자친구를 이번 사귀어봤는데 그게 벌써 십사 년 전 얘기다고 털어놓은 바 있다. 그는 연애를 안 한 지 십 년이 넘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기도 했다. 금잔디는 이천 년 일 집 앨범 영종도 갈매기로 데뷔, 오랜 무명 세월을 거쳐 오라버니라는 곡으로 인기 트로트 가수 대열에 합류했다. 주접이 풍년, 장민호 본캐 등판, 트로트, 꽃사슴 플러스 주접단, 기대감. 삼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팬심자랑대회 주접이 풍년 이하 주접이 풍년 삼 회에서는 가수 장민호의 공식 팬카페 민호 특공대가 출연한다. 이태곤, 박미선과 함께 주접이 풍년의 엠씨로 활약 중인 장민호는 이날 방송에서 엠씨 역할과 더불어 주인공으로 직접 출격, 주접단과 특별한 시간을 갖는다. 트로트 꽃사슴, 장민호의 팬덤답게 이날 녹화에 참여한 주접단은 사슴 머리띠를 착용하고 열렬한 응원에 나선다. 특히 엠씨들이 스튜디오에 등장하자 뜨거운 함성과 열광적인 리액션으로 장민호를 흐뭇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장민호 역시 자신을 응원하고자 스튜디오를 찾은 팬들만을 위한 서프라이즈 이벤트는 물론 스페셜 무대를 선보이며 뜨거운 성원에 화답했다. 또 전국에 분포한 각양각색 장민호 주접단의 모습도 그려진다. 최근 공개된 주접이 풍년 삼 회 예고 영상에서는 노래방에 깜짝 등장한 장민호를 보고 폭풍 눈물을 흘리는 한 팬의 모습이 담겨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